사냥을 시작하지.
어.
등 뒤를 조심해.
좋군. 좋군, 좋군. 어, 괜찮아. <laughs> 렉사르가 렉사르가 가장 싫어하는 <laughs> 어, 나쁘지 않아. 오, 이거 뭐야?
탈출을 시작하자.
오, 야.
음, 입찰해도 될까?
이거 이거 안 써도 되겠는데? 일단 차고.
한번 가볼까?
차고 대충. 한국 추겠어? 킁킁이나 아마 미샤가 나올 거야.
이와라.
아이, 돼지 진짜 제일 싫어. 극혐이야. 정말. 아, 진짜 킁킁이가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어? 잠깐만. 죽음의 메아리를 하나 발동시킨다고요?
주겠어?
죽였어? 이거 명치로 들어오라고 하고. 어, 일로 가네. 일단 필드 잡았어.
나를 배신했다.
허허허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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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똥차게 갈까 이거?
한국 주겠어?
일단 네 명치도 아프니까. 십일, 십삼. <laughs> 누가 더 빠른가 시합해보자 이거지 이거. 그러면 겁을 주자. 난 킬각이 나왔다고 그냥 이런 건 계산 없이 나가야 돼. 그래야 상대가 지레 겁을 먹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상대가 지레 겁을 먹게 겁을 주는 거죠 이렇게.
한번
계산 끝났다. 그리고 숨통을 끊어주지.
끊어주지.
<laughs> 이러면 이거 만지작거리면 돼. 이거 하나.
잘 싸워.
<laughs>
항복하게.
고민하지 마세요. 항상 패기가 중요한 거야.